오늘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해볼 콘텐츠는, 예, 요 콘텐츠를 위해서 제가 요 종류를, 예, 요 구리 종류를 따로 모아놨습니다. 이게 예, 요 콘텐츠를 위해서, 예, 요것만, 요런 종류만. 예. 요게 이제 어디에 놓냐면은, 예, 전부 다 이제 이런 종류가 이제 기판에서, 예, 기판에 보시면은, 예, 나옵니다. 기판에 이렇게 붙어 있죠. 이렇게. 이게 이제 임피던스나 보면 저항을 소재로 이제 저항을 이제 이렇게 담당하는 그런 기판 다 있죠. 기판에는 없을 수가 없습니다. 이건 다 붙어 있습니다. 거의 뭐 90% 이상의 기판에는 요런 구리 단자가, 예, 회로가 다 붙어 있습니다. 예, 이런 거 전부 다 구리죠. 뭐 심지어 작은 어떤 회로에는, 기판에는, 서킷보드에는 요렇게 조그만한 것부터 시작해서 좀 크다 싶은 데는 요런 기판들이, 요런 구리 회로가 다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만 요렇게 따로 모아놨는데, 요것도 이렇게 있죠. 요렇게 모아놨는데, 뭐 전자 이렇게 부품을 이제 추출하다 보면은, 이렇게 기판에서 이렇게 많이 추출할 수 있습니다. 요것만 이제 별도로 조금만 모아놨습니다. 이렇게. 요 종류만. 왜냐, 요걸 한번 또 촬영해 보세요. 어떤 촬영을 해보느냐 하면은, 어떤 것을 콘텐츠를 해보냐 하면은, 요게 무게가 전체가 얼만데, 요거 구리를 추출해서 어느 정도의 수율이 나오느냐. 이게 상당히 무게가 지금 안에, 사실 구리 무게보다 엄청나게 이제 안에 감겨 있는 안쪽에 이제 이게 철이라든가 자석이라든가 이런 무게가 엄청나거든요. 그래서 사실 구리를 추출하면 양은 얼마 안 될 겁니다. 얼마 안 되지만은 어느 정도의 무게가 나오는지 한번 그걸 한번 보기 위해서 한번, 용기는 제로 시켜 놓고요. 전체 무게를 한번 재가지고, 1718g 나오네요. 그렇게 1718g 나옵니다. 1718g. 1718g. 1718g 나오는데, 제가 요걸 이제 구리를 한번 추출해 가지고, 예, 어느 정도, 요 정도 양이 1718g에서 어느 정도의 이제, 순수한 이제 구리가 추출되는지 요걸 한번 오늘 콘텐츠로 한번 해보려고. 좀 호기심이 생기잖아요, 그죠? 이 정도 무게인데 어느 정도 이제 구리가 이제 추출될 것이냐, 이것도 한번 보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1718. 요거를 외워 놓으시기 바랍니다. 1718. 예, 그래서 요걸 한번 한번 추출해 볼게요. 좀 추출하다가 여러분들 같이 추출하다가 끊고 최종 화면에서 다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이걸 다 추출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니까, 이건 사실 추출하는데 아주 전문성이 있다든가 그런 거는 아닙니다. 전문적으로 어떤 그것을 좋아하는 그런 건 아니니까. 이거는 무조건 이제 빨리 하려면은 때려가 부숴야 됩니다. 이게. 예. 이거는 일단은 이거 잡는 거 그릇을 하나 마련해 놓고요. 자, 이걸 이제 일일이 손으로 이제 이렇게 풀어서 이런 식으로 풀어 가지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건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겠죠. 그러니까 빨리 하려면 좀 지저분해서 청소하면 되니까 때려 가지고, 이거는 안에 들어있는 거는 재활용 안 되는 거니까 어차피 <clears throat> 이렇게 부셔서 <clears throat> 예. 이런 식으로 부셔서 한번 추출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예. 예, 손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예. 지금 이제 저번에 이제 손에 이제 피가 맺혔는데 손톱이 이제 거의 다 이제 피가 이제 꺼멓게 되는 게 다 빠지고 이제 새살이 돋아나고 이제 손톱이 새로 납니다. 예, 한 번씩 이제 그런 영광의 상태가 생기죠. <clears throat> 예, 이런 식으로 하면 <clears throat> 빠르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시간이 어느 정도 됐는데까지는 같이 이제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야기를 좀 하면서. <clears throat> 그리고 이런 것도 이제 추출하면은 얼마든지 많이 이제 티끌모아 태산으로 이제 이렇게 추출할 수 있습니다. 예, 추출할 수 있는데, 일반 이제 기판을 이렇게 넘기실 때 그냥 잡기판으로 그냥 같이 이렇게 이런 소중한 보물들이 같이 땅속에 묻힌다든가, 버릴 때, 또 혹은 잡기판으로 넘기면 손해죠. 이게 아무래도 다만 얼마라도, 예, 손해가 가겠죠, 이게. <clears throat> 그래서 사실 이런 거 이런 쪼매난 이런 것도 안 놓칩니다. 저는 이렇게 기판에서 다 추출합니다. 이렇게 추출해도 잡기판은 잡기판입니다. 예. 어느 기판이든지 아직까지 뭐 모아놓는 건 상관없는데, 요거는 이제 요 양이 요 정도 됐으니까 제가 콘텐츠를 위해서 너무 양이 많으면 작업 시간 오래 걸리니까, 뭐 요거 작업하는데 뭐 시간이 이런 식으로 하면은 시간이 별로 안 걸립니다. 예. 뭉치 놓는 게 이렇게 나중에 부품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예, 빨리 하려면 망치로 두드려서 하는 게 제일 빠릅니다. 물론 안 지저분하게 또 방 안에서 하려면은 요렇게 하나하나 시간 되시는 분은 뭐 치매 예방도 되니까 아까처럼 하나하나의 구리를 뽑아서 하면은 방 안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 테레비 보면서 한다든가. 근데 이제 야외에서 할 때는 이렇게 하나 야외에서 하실 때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사실 안에 무게가 엄청나기 때문에 순수 구리 무게는 사실 어느 정도 나올지가 좀 궁금하네요. 사실 아까 1718g 있나요? 1714g 있나요? 하여튼 그렇죠. 1700g 정도 나왔죠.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모아놓으면은 제가 이제 여러 번 이제 구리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많이 팔아봤는데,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이것도 상당한 돈이 됩니다. 나중에 무조건 모아라 하는 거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무조건 모아야 된다. 그리고 이제 이 수입을 이제 다변화시켜야 된다 이런 말씀드리잖아요. 그래 이런 것도 하나의 가치입니다. 가치 창출에 있어 이것도 하나의 가치 창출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예. 어느 한 가지만 하지 마시고 하여튼 여러 가지 모으시면은 도움이 될 만한 거 여러 가지 모으시면은 그것이 이제 하나하나 모아가지고 모여가지고 작은 시냇물이 되고 강이 되고 바다가 되는 거고, 또 산으로 치면은 언덕이 되고 야산이 되고 그 다음에 큰 산이 되고 뭐 그런 거 아닙니까? 예, 그런 논리입니다. 도시광산이 뭐 그 도시광산이 뭐 대단한 어떤 광맥을 뭐 큰 것을 하시는 분도 많죠. 예. 예. 그거는 이제 그만치 이제 예를 들어 기판만 치도 기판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온다. 자기가 확보할 수 있다. 그러면 그게 큰 광산이 있지만 기판에서 뭐 건물 춘추라든가 뭐 기판이 뭐 1톤 정도 들어온다, 뭐, 한 달에 한 1톤 정도 들어온다 하면은 그건 엄청난 광산이 되지만은 저희 같은 거는 그런 것을 수집할 수, 할 수 없는 입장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런 티끌 모아 태산에 이런 것을 해야 됩니다. 광산이, 도시 광산에. 너무 큰 것은 바라지 말고, 개미 정신으로. 그게 모여가지고, 이런 부분만 있는 게 아니고, 이제 뭐 여러 가지 다방면에, 제가 며칠 전에 이제 여러분들한테 책을 파는 건 영상도 보여드렸잖아요. 그런 것도 하나의 이제 수입으로, 하나의, 부수입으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제가 이제 이렇게 보면은, 추출하다 보면은, 요렇게 이제 보면은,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이렇게, 기판이라든가 모타라든가 변압기라든가 이런 데서 나오는 구리들이 뭐 다양합니다. 하여튼 종류도 다양하고, 아마 제가 생각에 종류가 뭐 수백 가지는 아니더라도 한 수십 종은 넘은 뭐 엄청납니다. 잘 계산해 보면 100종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예. 구리가 나오는 부품들이 이런 것들이 이렇게 모아 놓습니다. 이렇게 모아 놨다가 나중에 저 뒤 옆에도 꽉 차 있죠 지금. 그래서 일단은 모아라. 일단 저축을 하라. 예. 조금 조금씩이라도 저축을 하라. 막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예. 무조건 모으셔야죠. 무조건. 예. 이거 모으는데 뭐 큰 공간이 필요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 모아놨다가 이렇게 이제 시간 될 때 저같이 이제 콘텐츠를 해서 이렇게 또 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은 이제 하나의 뭐, 소득원으로, 수입원으로 이렇게 모으시기 바랍니다. 상당한 수입이 됩니다. 이것도.
방 안에서도 할 수 있으니까 또 이렇게 안 두드리고 하나하나 빼는 방법은 방 안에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마당이 없으시고 방 안에서 이제 텔레비전 한다든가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은, 자, 요렇게 있을 때 요런 거를 이제 하나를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요런 거 요렇게 잡아놨는 거 요 부분을 요렇게 뜯어주면요, 예, 이게 나옵니다. 여기 하나에 요 첫 출발하는 부분이 이렇게 딱 나옵니다. 그러면 요걸 요렇게 밀어 가지고 요렇게 하나씩 이렇게 하면 방 안에서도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다. 침해 예방도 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방 안에서는. 근데 이제 야외에서 할 때는 빨리 하고, 요거는 속도가 많이 굉장히 느리겠죠. <clears throat> 야외에서 할 때는 이렇게 두드려 가서 하면은 이런 식으로 하면 단시간 내에 빠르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자, 마지막에 이제 요걸 나머지 아까 1718g 요걸 14g인가 요걸 추출해 가지고 무게를 다시 재고 그렇게 얼마나 수율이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끝까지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작업을 마쳤습니다. 예, 시간이 별로 안 걸립니다. 이게. 예, 의외로. 예, 조금만 이제 이렇게 투자를 하시면은, 예, 요거 이제 오히려 자그마한 거, 조그만한 거 있잖아요. 뭐 손톱 크기만한 거, 요런 거 추출하는 게 오히려 더 까다롭지. 예, 그거는 이제 하실 때 망출하지 마시고요. 예, 요런 걸로 칵 눌러주면 됩니다. 예. 예, 만약에 이제 요런 게 있다면은 요렇게 중간에 콱 눌러주면은 됩니다. 그러면 부사집니다. 부사지면 이제 싹 빼. 거기 원칙이 약하기 때문에 지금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은, 예, 놓은 게 요만인데요. 지금 요렇게 이제 요런 이제 실구리가 나옵니다. 요런 거는 이제, 요렇게 빼놨다가요. 잘 뭉치지가 않으니까 한 개는 여러 개 모아 가지고 한 목에 이제 뭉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비벼 가지고 이렇게. 왜냐하면 이제 그런 데서 노는 거는 사실 한 가닥에 실 요런 거 한 가닥 한 가닥이거든요, 사실. 예, 요런 게 모여 가지고 이제 뭐 큰 게 되니까. 예, 요런 게 모여 가지고 이제 큰 게 되니까요. 예, 그런 것도 다 모아놨다가 추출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뭐 되겠나 이래 싶으지만은 모아놓으면은요, 이런 게, 됩니다. 예. 뭐가 돼도 됩니다.
이 자원 아닙니까, 자원. 자, 요걸 한번 무게를 한번 측정해 볼게요. 아까 1700g인가 뭔가 그려놨죠. 예, 이제 요걸 이제 보이실란가 모르겠는데, 잘 보이실란가 모르겠는데, 이건 용기는 제로 시키고요. 용기 무게는 없습니다. 자, 순수한 이제 구리 무게만 들어갑니다. 이게 사실 뭐 얼마 되지는 않을 겁니다, 이게. 근데 아까 1700이죠. 1700에서 어느 정도 수율이 나오는가를 보기 위해서 290, 500g만 나와도 뭐 성공 아닙니까? 400, 444, 벌써 500 넘었네요. 600 넘고요. 670. 여기 뭐, 자, 예, 이제 뭐 투표 날이 이제 얼마 남았대. 굉장히 뭐 선거운동이 심한. 자, 674g입니다. 그렇긴 해. 거의 이제 아까 1700 그거니까 하여튼 한 1000g 정도가, 수율이 이제 1000g 정도가 빠지네요. 그죠? 1700, 1700, 1100g 정도 빠지네요. 1100g. 1700 아까 얼마였죠? 하여튼 뭐 돌려보시면 알겠. 하여튼 순수한 무게는 674g. 그래도 수율이 좋습니다. 이 정도 같으면. 예. 안에 만약에 전선이 아니고, 전선 같으면 수율이 더 좋았겠죠, 아마. 예. 안에 뭐 무거운 것이 들어있지 않습니까? 뭐 자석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플라스틱이나 이런 게 들어있기 때문에 674g 같으면 괜찮지 않습니까? 예. 요거 뭐 5,000원 이상은 무조건 나오겠네요. 예. 그렇죠? 한 6,000원 정도 나오잖아요. 그죠? 예. 그리고 이걸 모아놓으면은 이 자원이 되고 돈이 됩니다. 이게 사소하게 쪼매난 것들이, 이런 것들이, 이런 건 어떤 거는 추출하면은 이렇게 이런 것이 크게 나오지만은 또 어떤 거는 또 좀 해나게 나오고, 어떤 거는 또 실구리로 한 가닥씩 나오고 뭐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도 이렇게 모아 놓으니까 어떤 거는 심지어 이렇게 실구리로 한 가닥씩 나옵니다. 예. 예. 그래도 모아 놓으니까 이렇게 어느 정도 무게가 나오지 않습니까, 이게. 예. 오늘은 674g 나왔습니다. 예, 요렇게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뭐 제가 한 지가 1시간 정도 안 됐는데, 한 작업한 지가 요거는 뭐 한 40분 작업해 가지고 한 6,000원 정도 수입이 나왔다. 예, 괜찮습니까? 자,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요런 종류의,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요런 종류의 이제 구리선이 나오면은 무조건 모아 놓으시라 하는 겁니다. 예, 다른 것도 여러분들 해보겠습니다. 또 어떤 거는 어떤 거냐면은요, 요런 거 있습니다. 요런 거. 다음에 요런 것도 한번 해보고, 또 뭐 전동기 모타, 뭐 요런 거는 뭐 많이 해봤잖아요. 이런 거. 요런 거는 수율이 굉장히, 물론 고철 무게가 뭐지만 안에 또 무게도 상당할 겁니다. 이런 거는. 또 요런 것도 한번 해보고요. 이것도 한번 해보고, 뭐 요런 실구리 요런 것도 한번 해보고요. 여러 가지 해볼 겁니다, 앞으로. 예. 콘텐츠를 위해서 요거는 따로 모아놓은 겁니다. 예. 제가 뭐 미리 예상하고, 아, 요거는 재밌겠다 싶어서 미리 예상하고 저축해 놨는 거고, 사실 요거보다 양이 더 많습니다. 다른데 이거 말고라도. 그런데 요 정도 양이면 적당하게 1시간 정도 투자해서 촬영할 수 있는 양이다 싶어서 모아봤습니다. 예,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모습으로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